네, 안녕하세요. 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침 새벽에 이제 일어나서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조금 이렇게 보여야 되나? 조금 불빛을 이렇게 가리면, 잠깐만요. 안 나오긴 하는데 지금 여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 아, 새벽에 이렇게 일찍 나와서 운동을 조져주겠습니다. 아, 인증샷을 남기려고 이제 하는 거라서. 아, 손이 너무 춥다. 일단 손이 너무 추워요 지금. 앞에 잠깐. 아, 너무 추워. 너무 춥네요 진짜. 아, 죄송합니다. 들을 수가 없네. 일단은 운동을 하고 인증샷용으로 다 남겨놓기 때문에 운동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진짜. 와, 손이 너무 추운데? 아, 아, 아니 손이 너무 추워서 찍을 수가 없다. 오늘 영하 좀 많이 추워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추워도 그냥, 그냥 하는 거야. 생각을 하면 운동을 못 한다니까. 그냥 나와. 일단 나와야 돼. 일단 나와. 일단 나와서 생각하자고. 파이팅 여러분.